오늘은 4일차인가? 날씨가 아침에 나왔는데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좋다. 저녁에 에펠탑 볼 때 비 안 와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 아침에 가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laughs> 우리 그 숙소 주변 너무 예뻐. 날씨 무슨 일이야. 너무 좋아. 티우광장 너무 예쁘다. 저기 바스티유가 벌써 왔네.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다. 대박. 지금 오랑주리 미술관 가는 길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에펠탑이 보여. 콩코르드 광장. 날씨 대박. 콩코르드 광장. 튀일르리 가든. 너무 예쁘다. 오랑주리 가는 길. 너무 예쁜 튀일르리 가든. 꽃 너무 예쁘다. 오랑주리를 가는 길인데 찾기가 쉽지 않네, 오랑주리가. 오늘도 많이 걷게 생겼어. 너무 좋다. 여기가 오랑주리. 여기가 모네 모네방. 짜잔. 튀일르리 가든. 안젤리나 몽블랑 먹으러 가는 중.
아, 예쁘다. 안젤리나. Waiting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테이크아웃 하려고. 예쁘다. 안젤리나에서 몽블랑하고 몽블랑 안젤리나. 여기에서 몽블랑하고 밀페이유하고 핫초콜릿 샀음. 초콜릿 먹으면서 가고 있는데 대존마탱. 진짜 너무 맛있다. 짠. 이 콩코르드 광장을 찍으려고 내가 다시 왔잖아. 자, 별거 아니지만 콩코르드 광장 인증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인증. 여기가 뽕네프 다리 같은데? 다리. 이게 뽕네프 다리라는데 에펠탑 근처에 뽕네프 다리에 헨리 4세 동상이 있는 데라고 하는데 저게 동상인지 뭔지 모르겠네. 뭔지 모르겠다. 하지만 가보겠다. 뽕네프 다리가 맞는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적혀져 있다. 그리고 헨리 4세 동상. 동상 앞에서 인증샷. 길이 되게 예쁘다. 길이 되게 예쁘다. 생트샤펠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생트샤펠. 드디어 들어가나요?
이게 생트샤펠인가? 생트샤펠 왔는데 생각보다 별게 없는데? 일단 들어가 보자. 생트샤펠. 아깝게 생트샤펠인 줄 알고 실망했는데 이렇게 멋있어, 실제는. 멋있다. 되게 멋있다. 와.
Pretty picture from like standing.
엄청나.
Wow, boy, I'm really tired.
그 생트샤펠을 나오면은 이렇게 그 팔레 드 쥐스티스 그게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다음 콩시에르주리로 갑니다. 여기는 콩시에르주리. 콩시에르주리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구경할 것들이 있고, 원래는 저 위에 저것만 보러 왔는데 또 희한한 전시 같은 걸 하고 있어. 콩시에르주리의 감상평. 멋있다. 끝. 생미셸 광장에 도착. 여기 같은데 여기 생미셸 광장. 노트르담 성당 재건하고 있는 중. 이게 지금 또 비가 또 날씨가 지랄 맞아서 비가 지금 오고 있는데 느낌이 이게 시청 같아. 파리 시청, 파리 시청.
퐁피두 센터. 생각보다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엄청 멋있네. 지금 퐁피두 센터 왔는데 되게 생각보다 퐁피두 센터 주변도 되게 예쁘고 뭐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뮤지엄 패스 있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다. 퐁피두 센터. 퐁피두 센터 들어왔어. 와. 퐁피두의 꼭대기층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이거가 까르나발레 박물관. 저희 까르나발레 박물관. 이게 까르나발레 박물관이라고 하는데 안에는 지금 오늘 닫혀가지고 못 들어가. 피카소 미술관. 지금 피카소 미술관까지 보러 왔다. 보러 왔는데 오늘은 닫힌 거는 알고 있었지. 그냥 여기 있구나라는 걸 보러 왔어. 메르시 샵에 들어왔다. 메르시. 메르시. 귀여운 거 많아. 조명도 귀엽다. 메르시 2층. 많이 걸었다.
여기가 보주광장인가 봅니다. 여기 광장인데 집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신기하다.
Ça va quand même venir en tenue de ski.
보주광장. 짠. 에펠탑.
Okay, you can walk. Yeah.
3, 2.
Ci lëndëm ci dox la rek.